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예수 사랑하심을 찬송 부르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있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신경호 국장님, 부장님 나오셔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아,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대명절이면서 또 주일날 맞이하여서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또 사랑부 친구들이 얼마나 이곳에 나아가고 싶어 했는지, 이곳에 와서 같이 찬양 부르며 기도하며 예배 드리고 싶어 하는지 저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또한 주님이 더욱더 잘하실 겁니다. 이곳에 다 같이 나와서 함께하지 못하지만 각각 있는 곳이 모든 곳이 주님께 예배드린 성전인 줄 압니다. 주님 그 예배 받아주시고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어, 이 자리에 혹시라도 어, 또 몸이 아파서 참석 못하는 친구들, 또 예배 못 들어간 친구들 항상 우리 사랑부 예배 기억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항상 저희가 해야 될 일은 두 손 모으고 다 같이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서 주님께 나가는 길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 사랑부를 항상 돌봐주시고 이곳이 아름다운 예배의 장소 될 수 있도록 주님 돌봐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말씀 전하신 목사님이 함께 하셔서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한테 있어서 하나의 큰 씨앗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그 말씀의 능력으로서 한 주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어느 곳에 있어서도 어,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돌봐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 예배가 저희가 부흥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더욱더 채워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게 양적인 것이 아닌 정말 질적으로 더욱더 주님 알아갈 수 있고 더욱더 주님 사랑하는 그런 사랑도 될 수 있도록 주님 돌봐 주시옵소서. 예배 시작합니다. 주님 마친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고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해요. 한 번 더 따라 읽겠습니다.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해요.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해요.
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 목사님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팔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팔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어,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모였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고 어, 목사님이 지난 시간에 함께 형제자매들과 은혜의 말씀 나눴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다 보니까는 어, 구제하는 일을 어, 게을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식사를 잘 못하시는 가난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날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점점점 많아져서 그들을 위해서 함께 음식을 나누고 필요를 나눈 것, 생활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것을 나누는 것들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일곱 집사를 세워서 그들에게 어려운 일들을 함께 나눠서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스데반 집사님이신 것입니다. 이 스데반 집사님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서 늘 언제나 도와주고 힘쓰는 일을 적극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스데반 집사님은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구주이시고 예수님을 믿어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을 때에 병이 낫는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전할 때마다 사람들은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스데반과 함께 논쟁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자신의 지혜와 능력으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성령에 충만하여서 말씀을 전하였을 때에 그들, 그에게, 스데반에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스데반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스데반에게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 그와 논쟁하던 사람들이 자신들의 힘으로 되지 않음을 보고 공회에 나아갔습니다. 공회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가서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욕했다는 죄로 그를 고발하였습니다.
스데반은 잘못한 것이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전했다는 것을 이유 하나만으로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것처럼 스데반도 그들의 미움을 받아서 죽게 되었습니다. 바로 순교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가져야 할 목적이 있습니다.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빵을 잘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식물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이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아름다운 잘 짐승을 잘 키우는 것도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적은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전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전할 때에 놀라운 능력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스데반이 자신의 지혜와 능력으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께서 도와주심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성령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성령님의 놀라운 능력이 스데반에게 함께 하셨던 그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찬양 가운데 부를 때 내가 연약할수록 나를 더욱 귀히 여겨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연약합니다. 연약함은 하나님이 보실 때에 모두가 다 연약한 것입니다. 연약함에 많고 적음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연약한 것입니다. 그런데 막 연약할수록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지혜가 부족한 자에게는 지혜를, 건강이 부족한 자에게는 건강을, 물질이 부족한 자에게는 물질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부족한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을 전하기 위하여 날마다 날마다 봉사하고 헌신하고 기도할 때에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족한 것은 부끄러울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하나님은 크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늘 언제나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할수록 스데반을 도와서 하나님 복음을 전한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부족하고 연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만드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과 능력을 베푸시는 성령님과 함께한다면은 세상에 하나님 우리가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담대하게 믿음을 복음을 전하는 저와 우리 꽃동산교회 사랑부 모든 형제자매 선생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마음을 모아서 헌금을 드리시겠습니다. 헌금은 다 준비하신 다음에 다음 주에 오실 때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정성껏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들만, 손길들 위에 축복하여 주셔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건강이 연약한 우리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질병 가운데 있을 때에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지혜가 부족하여서 날마다 고민하고 걱정하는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찾아가 주셔서 스데반에게 주셨던 지혜를 우리 사랑부 형제 자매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물질이 연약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고민하며 슬퍼하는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들에 핀 꽃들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돌보신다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우리 형제자매들도 돌봐주셔서 하나님 풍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형제자매들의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 또 하는 모든 일 가운데에 하나님의 형통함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또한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응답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하여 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들이 살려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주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때는 더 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